안녕하세요 태양난원입니다 오늘은 제 중국친구들이 태양난원을 방문했는데요 난초를 잘 모르는 친구들이다보니 반응들이 참 재밌습니다 한번 쉬어가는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보시죠 쥐가 칸칸 쥐 뭐야 카카 칸 하는건데 좋아합 汉滨。哎，汉便宜，便宜的三个哟，都都是中中国兰花。哦哦，好香。哦对，怎么样？可以可以。可以？嗯嗯。去过中国的兰花农场？没有没有没有没有。一遍一次也没有。一次也没有。好。他们都不说。一个人看过吗？这这不是快死了吗？啊你啊。好烟呀。啊你啊。啊这本来就这样的是吧？啊本来这样。 하얀색 푸른 이거 중토야간토중간에투한한다한토 한국. 한국. 한 저거 국거국 한국. 한타이완한 신기하지? 국 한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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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국 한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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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이거 국 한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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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이 그렇지? 진짜? 어, 진짜요?

大韩民国南栽培者协会事务副会长高玄婉我的爸爸，我是中国福建省林业部林业厅厅长陈兆宇政府，也有点奇怪啊啊！又一步一步，这这是兰花吗？这是兰花，这不是那个吗？么什么？那啥县长？这个这个云南的啊？你去过吗？去过吗？台。吗 탈마 중투요. 아, 저, 저, 타이완도. 담모 저, 저, 이거일 아냐, 아냐, 버라쨰. 어, 버라쨰. 저, 저, 저. 저, 저. 저, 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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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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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好带、oh, 走了，再见，再见，再见 <laughs>，再见，再见，小猫，这这这这这都都免费，OK？<laughs> 这是免费，哦，都免费，你你选走吧，一一,一盆。儿。这，你该不会收走吧？啊，这个这个，哎呀、啊，不是这个贵的，<laughs> <米>这个一一苗，这个一苗一万韩币。一苗一万韩币啊,啊？这个、那里有九这,这样的话五万。 반비야다 <목소리가> <laughs> 호랑이 호랑이 그 가죽문이라 그래서 이거 봐요. 아, 이거 오, 그러네. 네. 이거 봐셔 봐. 어, 돼요. 어, 저 부더. 뭐다유, 저주 호랑이. 나 부더那个. 린야이 러 이거는 그 호랑이 흥? 피부 그래, 닮은 람. 거고요. 응, 응. 또 아, 저거. 뱀, 뱀. 아. <laughs> 처음 보지. 신기하지? 그엄아 이거 이好看啊好看嗎 예뻐. 예뻐? 네. 네말 봐. 어, 엄마예요? 이거 물이에요? 저 물이에요? 50원. 어, 한 비. 아, 짜진. 아빠 봐 좀.好看. 帅比我成功的男人都很帅 남녀도 훨씬 좋아요. 맞죠? 네요. 네요? 보통, 보통. 이디어 이것도 원래 나올 처음 나올 때 이쁜데. 一个番色的。啊，番椒的。嗯，番椒的。的嗯，这。嗯。这，这是我的，这、哦，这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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，的这，这，这，的这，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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的 우. 이거 워탕나무도 너네는 의뢰자잖아. 어? 너네 노배이의 원회자. 블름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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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 디쁘지. 세인트. 이제. 식후. 네 이거 이이 세인트. 음. 황서도. 음. 세인트. 아, 진짜 되게 좋다. 개개 쉬어도 화장. 얼마? 얼마? 2쾌. 진짜 2쾌.